이번 단원에서는 이온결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원소입니다. 11번 원소 나트륨이죠. 이 나트륨을 보시면 자, 전자 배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맨 바깥쪽 껍질에 전자 하나만 있죠. 이런 경우에 이 나트륨은 전자 하나를 버리고 이렇게 되고 싶어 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전자 하나를 버렸기 때문에 자, 원래는 11개의 플러스, 자, 원자핵, 그 다음에 전자의 마이너스 이렇게 11개 더해져서 0, 중성인 상태였는데요. 자, 전자 하나가 없어졌죠. 10개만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플러스 1 해서 양이온이 된다 이런 얘기 했습니다. 그래서 양이온은 나트륨 이렇게 원소 기호에 자, 1 플러스 이렇게 쓸 수 있는데 1은 생략하니까 이렇게 쓴다고 얘기했었죠. 자, 이렇게 17번 원소의 경우에 17번 원소는 Cl, 염소입니다. 자, 여기 개수를 세어보면은 맨 마지막 바깥쪽 원자가 전자가 지금 7개고요. 그러려면은 자, 얘 같은 경우에 전자 하나를 어디선가 가지고 온다. 그래서 가지고 와서 Cl 하나가 돼서 마이너스 음이온이 되기 때문에 Cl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방금 봤듯이 나트륨은 전자 하나를 버리고 싶어 하고, 자, 염소는 전자 하나를 얻고 싶어 하죠. 자, 이렇게 버리고 싶어 하는 애랑 만나게 됩니다. 자, 나트륨이 염소에게 전자 하나를 이렇게 주게 되죠. 그러면서 자, 나트륨 하나 버렸죠. 그 다음에 염소는 하나 받았죠. 그러면서 나트륨은 이제 이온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염소도 이렇게 이온이 되게 됩니다. 자, 이온 이름 붙이는 거 저번에 연습했었죠. 그래서 얘는 나트륨 이온, 염소는 염화 이온 이렇게 변하는데요. 자, 보시면 얘는 양이온이고 얘는 음이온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 플러스 마이너스, 자, 이렇게 전하를 띠게 되면은 얘네들 서로 붙으려는 힘이 작용을 하겠죠. 이걸 뭐라고 하냐면 자, 정전기적 인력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데요. 이 두 이온 사이에 정전기적 인력이 작용합니다. 자, 인력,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죠. 이 인력이 작용해서요. 자, 이 나트륨 이온이랑 염화 이온이랑 서로 만나서 결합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전기적 인력, 자, 어떤 양이온이랑 음이온이랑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서로 만나서 결합을 형성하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이온 결합이라고 앞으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온이 되려면 양이온이든 음이온이든 일단 이온이 돼야 되겠죠. 자, 양이온 되기 쉬운 게 보통 금속들이었고 음이온은 비금속이었습니다. 그래서 금속이랑 비금속이 만나서 이온 결합을 이루는데요.
자, 방금 나트륨은 하나 잃고 싶었고 염화이온도 하나 이제 받았죠. 이렇게 하나를 주고 하나를 받아서 어떻게 되냐면 결합을 하게 되는데요. 이 결합된 식을 쓸 때는 항상 양이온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뒤에 음이온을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그 대신에 자, 화학식으로는 이렇게 적고 읽을 때는 음이온부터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나트륨 이온이죠. 그 다음에 염화 이온이죠. 그러면 읽을 때는 뒤에부터 읽기 때문에 염화 나트륨 이렇게 읽게 되는데요. 사실은 여기에 숫자가 숨어 있습니다. 어떤 숫자냐면 자, 나트륨은 한 개만 있었다. 염화이온 한 개만 있어서 만났다 해서 나트륨 한 개, 염화이온 한 개 이런 식으로 개수가 뒤에 붙게 되는데 이 1은 생략이 되죠. 그래서 NaCl 이렇게만 적을 수 있는데요. 다른 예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입니다. 자, 12번 원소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 보시면 자, 이 전자 두 개가 있죠. 바깥 전자. 그래서 이 두 개를 다 버리고 싶어 하는데요. 염화 이 염소. 자, 17번 원소입니다. 염화 이온이 될 때는 여기에서는 하나만 받고 싶어 하죠. 자, 두 개를 얘는 주고 싶어 하는데 자, 이 염소는 지금 하나만 받고 싶어 한단 말이죠. 자, 이런 경우에는 서로 만나려고 하지 않겠죠. 그래서 어떻게 만날 수가 있냐면 이 염소가요, 다른 친구를 한 명 데리고 옵니다. 자기랑 똑같이 생긴 애를 하나 데리고 와서요, 이 친구도 하나를 받으면 된다. 자, 너가 두 개를 버리고 싶으면 하나는 나한테, 하나는 친구한테 이렇게 똑같은 애한테 다 주면 되지 않냐 해서 이렇게 결합을 하기도 합니다. 자, 보면은 근데 마그네슘은 지금 한 개죠. 얘는 한 개인데 지금 염소는 하나 더 생겨서 두 개죠. 자, 마그네슘은 두 개를 버리고 이렇게 양이온이 되고요. 자, 염화이온은 하나만 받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 하나만 받은 애가 몇 개가 있으면 되냐면 두 개가 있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얘네가 이렇게 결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결합을 했을 때는 지금 마그네슘은 한 개만 있고 염화이온은 두 개만, 이렇게 두 개가 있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1은 생략을 해야 되기 때문에 MgCl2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자, 얘는 마그네슘 이온, 그 다음에 얘는 염화이온이었죠. 그래서 이 지금 화합물의 이름은 염화 마그네슘. 여러분 뒤부터 읽습니다. 그래서 염화 마그네슘이 되는 거죠. 자, 우리는 이것을 결합하는 비라고 하는데요. 한 개 대 두 개가 결합했다. 그러면 Mg 양이온 쓰고 음이온 쓴 다음에 이 결합할 때 요 비율을 여기에, 자, 여기에 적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의미는 이렇습니다. 자, Mg가 한 개고 Cl이 두 개다 이런 의미인데요. 좀 더 쉽게 여러분이 하시고 싶으시면 자, Mg 2 플러스였죠. 그 다음에 Cl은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씁니다. 일단 원소 기호를 똑같이 쓰고요. 이 숫자 여기에 이온에 있었던 이 숫자 있죠? 여기를 2 이렇게 넣고요. 자, 여기에는 1이 있었겠죠? 1. 요렇게 반대로 이렇게 넣어주면 똑같이 MgCl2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어떤 방법을 취해도 상관은 없는데요. 자, 요렇게 이온에서 전자를 잃는 개수를 이렇게 뒤에 친구한테 넣어주고 얻는 개수를 앞에 친구한테 이렇게 넣어줘서도 만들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저번에 이온은 연습했잖아요. 그래서 이 이온을 가지고 어떻게 결합을 할 건지 수업 시간에 연습을 할 건데요. 그 전에 하나 더 알고 오시면 다 원자 이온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원자 하나, 원소 한 종류를 가지고 이온을 만들었는데요. 어떤 다원자, 여러 개의 원자들이 모여서 이온을 만들기도 합니다. 자, 이 이온들은 여러분이 좀 외워두셔야 되는데요. 자, 산소랑 그다음에 수소가 만나서 전자 하나 이렇게 음이온, 자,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는 이런 이온을 우리는 수산화 이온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질소 하나랑 산소 3개가 만나서 또 자, 음이온을 이렇게 뜨게 되는데요. 이 친구는 우리는 질산이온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자, CO3 E 마이너스 이런 친구도 있습니다. 자, 얘는 탄산이온. 그 다음에 SO4 E 마이너스. 자, 얘는 황산 이온이라고 이렇게 부를 거고요. 여러분이 일단 이 네 개는 다 각각 좀 외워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얘네는 자, 다원자 여러 개가 모여서 이렇게 이온 전하를 띠게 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지금 화합물을 만든 상태는 아니다. 지금 얘네는 이온이고 이 이온 상태에서 다른 양이온이랑 이제 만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친구들은 좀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연습은 수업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